판별식의 응용이에요. 자, 봐봐. 그럼 우리가 자 거의 크게 두 가지를 쓰는데, 자, 만약에 판별식이랑 어떤 다른 조건이 섞여 있는 경우가 있거든. 오케이? 판별식과 항등식이 섞여 있는 경우가 있어. 이게 다른 조건이야. 판별식하고. 그러니까 만약에 서로 다른 두 실근인데 갑자기 K 값에 관계없이 뭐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그럼 봐봐. K 값에 관계없는 건 항등식이잖아. 뭐에 관한? K에 관한. 됐니? 근데 서로 다른 두 실근이야. 그럼 걔는 뭐야? 판별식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판별식과 다른 조건이 제일 많이 나오는 게 뭐야? 항등식이야. 괜히 이게 섞여 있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자, 이런 경우 봐봐. 여기 자 K가 관계없이 뭐야? 항등식이지. 중근 뭐야? 판별식이지. 맞아? 문이 얘기했니? 여기도 마찬가지야. K 관계없이 항등식이야. 이게 뭐야? 판별식이야. 근데 다른 조건일 수 있어. 왜냐면 1에 K 관계없이 중근이 아니라 X는 뭐 1을 근으로 갖는다. 뭐 이런 식으로. 되니? 자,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판별식과 항등식 다른 조건이 섞여 있는 경우는 일반적으로 항상 뭘 먼저 쓴다. 여기서는. 되니? 바로 판별식을 먼저 사용 후. 됐니? 여기는 항등식을 나중에 사용해야. 됐니? 항상 항등식은 거의 뒤에 사용해. 항등식은. 됐습니까? 항상 뭐다? 항상 판별식을 먼저 쓰는 거야. 됐니? 자, 근데 참고. 만약에 K가 항등식이란 문장 의미하는 거 뭐 있습니까? 실수 K값 관계없이 항상 성립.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또 항상 성립. 임의의 실수 K에 대해서 항상 성립. 맞나? 이런 말 나오면 K에 관한 항등식이기 때문에 어떻게 풀었어? 빨리 K 있는 거, K 없는 걸로 정리했죠? 이게 등호라면, 자, 등호라면 이게 뭐 돼야 돼? 0, 0이야. 맞아? 근데 잘 봐봐. 이게 양수라면 이게 뭐 돼야 돼? 0. 얘는 뭐야? 양수. 양수. 이거라면 0. 얘는 0 이상. 근데 이게 아니라 만약에 이거라면 얘는 0. 얘 뭐 돼야 돼? 음수. 오케이? 지금 얘가 는만 나오지 않아. 항등식인데 부등식 나올 수도 있는 거야. K 값에 관계없으니까 얘는 무조건 뭐 돼야 돼? 0이 돼야 되는 거야. 됐니? 이해 됐니? 이해 돼, 안 돼? 됐죠? 어? 자, 그래서 판별식과 네.
안 되면 얘기해야지. 됐어? 판별식과 다른 조건 섞여 있는 경우는 항상 뭐다? 판별식을 먼저 쓰고 항등식을 나중에 쓰는 것이다. 됐죠? 두 번째. 자, DD형이 있습니다. DD형. 자, 뭐냐? x제곱이랑 y제곱이 포함된 2차식 이런 모양이 있을 때 얘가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얘가 그러니까 x는 x끼리 y는 y끼리가 아니라 두 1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 되기 위한 뭐뭐의 값을 구하라 아니 뭐뭐의 조건을 구하라 건단 말이야. 근데 이거 앞에서 배웠지. 자, 이게 오케이? 어떤 정수란 조건이 있으면 그냥 정리해가지고 인수분해하면 돼. 근데 만약에 실수일 때는 걔는 답이 여러 가지일 수 있단 말이야. 오케이? 그래서 자, 일단 해법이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한 문자에 대해서 뭐야? 내림차순 정리 먼저 하세요. 되니? 그래서 그냥 x로 할게요. x에 대해서. 되니? 그 다음에 뭘 이용하냐? d는 0을 사용하고 d는 0을 사용해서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D0, D0, DD0 해가지고 그걸 만족하는 값 구해주시면 될 거예요. 근데 이유를 알아야 돼, 이유를. 자, 마지막으로 한번 할게요. 마지막으로. 되니? 자, 얘가 만약에 x에 대한 2차 방정식이라고 본다면 얘는 ay 더하기 그 다음 뭐 되는 거죠? C 아니구나, sorry. x에 있는 게 뭐 있죠? 여기니까 ay 플러스 뭐예요? b x 될 것이고요. 더하기 y제곱 더하기 cy 더하기 이 형태잖아. 얘를 살짝 살짝 뭐야? 방식을 보라는 얘기야. 그 내용 쓰자. 자, x는 뭐죠? 2a분의 마이너스 b 됐나? 자, 풀마 루트 뭐 되는 겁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맞습니까? 이거는 d는 0이라고 할게요. 됐니? 그럼 생각 잘 해봐. 이게 만약에 여기가 하나가 아니면 얘는 두 개가 안 나와. 왜? 자, 봐봐. 얘는 2분의 마이너스 ay 빼기 b에다가 이게 두 개면 풀마 여기 별 넣을까 별? 이게 0이 아니라고 쳐보자. 오케이? 0이 아니면 이 안에 몇 개 나올 거야? 두 개 나올 거 아니야. 그럼 만약에 이게 얘 지금 풀마 어떤 별에다가 별 1, 별 2 있을 거 아니야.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얘가 0이 돼야지만, 자, 이게 0이 돼야지만 이렇게 하나꼴로 나오겠지. 하나꼴로. 아니 그래야지 인수분해가 이렇게 뭐 x 최고차항 모르니까 자, 빼기 2분의 마이너스 ay 플러스 b 더하기 네모. 맞아? X 빼기 2분의 마이너스 ay 플러스 b 그 다음 뭐냐? 마이너스 네모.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래야지 이렇게 1차식으로 인수분해 될 거 아니야. 근데 여기 안에 있는 d가 만약에 뭐야? 두 개 나오면은 되니? 걔는 이런 식으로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죠. 맞나? 그래 안 그래? 그러니까 먼저 요게 뭐냐? 요게 뭐냐? X에 대해서 친다면 y 값에 대한 뭐야? 얘가 중근을 가져야 한다는 얘기야. 중근을. 되니? 이거 몰라도 돼요. 그 다음에 또 뭐야? 얘는 해주게 되면 뭘까 이게? 이게 뭘까? 다시 봐봐. 자, 봐봐. D0을 쓰는 이유 다시 봐봐. 여기서 근의 써봐 다시 한번. X는 2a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y 빼기 b에다가 뿔마 루트 됐니? 얘가 뭐 해야 되는 거죠? 얘가 ay b의 제곱 마이너스 4y 있으니까 지울게. 마이너스 뭐 되는 거야? 4 ac 맞아? 그럼 얘 이거 되는 거 맞아요? 됐지? 자, 봐봐. 얘가 뭐 돼야 돼? 여기가 하나 나오려면 얘가 이 안에가 어떠한 제곱 모양이 나와야 돼. 그래야 하나 나올 거 아니야. 그럼 얘가 어떤 제곱 모양 나온다는 건 무슨 말이죠? 판별식이 0이란 얘기인 거죠. 맞아? 그래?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야. 그 다음에 또 얘가 나가려면 뭐야? 그게 또 하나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게 바로 뭐냐? 얘가 바로 요 안에 있는 게 d가 0 돼야 되는 것이고, 됐니? 그 다음 요거 있는 건 뭐야? 전체가 d가 0 돼야 한다는 얘기야. 됐니? 그래서 자, 이거 뭐 원리 물어보는 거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렇게 x고 y제곱 포함된 2차식이 x랑 y에 대한 두 1차식으로 인수분해 되려면 판별식이 두 번 써서 두 개 0 되는데 이 첫 번째 거는 바로 이 안에 있는 게 뭐가 돼야 한다? 중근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되니 y에 대한 판별식이 0 돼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또 그 전체도 0이 돼야 한다는 얘기야. 되니 이게 두 개 가지면 얘는 절대로 두 일치곱이 아니기 때문에 됐나? 이해됐어? 근데 그거 물어보는 문제는 안 나옵니다. 대체 대부분 정수꼴인데 실수일 때는 이렇게 풀어줘야 한다는 얘기야. 한번 가볼게. 가보자. D0, D0, DD0이야. 자, 지금 자 357입니다. 일단은 K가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다. 아니, 자 먼저 중근하고 얘는 판별식이고 K 관계없이야. 걔는 뭐야? 항등식이잖아. 뭐부터? 판별식부터. 쓰자. 판별식 4분의 D는 B-제곱. 이거 제곱하면 되겠죠? K제곱 더하기 2AK 더하기 A제곱 B-제곱 마이너스 AC니까 마이너스. 자, 이게 C야 아예 그냥. 맞아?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4K 마이너스 A제곱 빼기 B 플러스 1은 0입니다. 먼저 중근 갖는 거기 때문에 D는 0 쓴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거 딱 없어지는 거예요. 없어져요. 됐니? 자, 그럼 이제 뭐 해주면 돼? 항등식. K로 묶어줘, K로. K 있는 거, K 없는 걸로 묶어줘야 됩니다. 자, K 있는 거 여기 2A 빼기 4 될 것이고요. 자, K 없는 거 마이너스 B 플러스 1입니다. 됐니? 자, 그럼 얘가 0 되고 얘가 0 되겠죠? 항등식이니까. 그러니까 A 값은 얼마다? 2가 될 것이고. 됐지? 자, B의 값은 얼마다? 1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근데 봐봐. 문제 바꿀게. 얘가 K가 관계없이 중근이 아니라 실근이라고 보자. 실근. 되니? 그럼 얘가 뭐 돼야 되는 거야? 0 이상이 돼야겠죠? 아, 답은 나왔어요. 자, 그럼 얘가 뭐야? 0 이상이 돼야겠죠? 되니? 자, 그럼 봐봐. 얘는 0이 돼야 돼. 됐나? 근데 얘는 뭐 돼야 된다? 0 이상이 돼야 돼. 그러니까 마이너스 b 플러스 1은 0 이상이 돼서 b는 1 이하가 돼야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됐죠? 이건 뭐야? K 관계없이 중근이 아니라 실근을 가질 어떠한 조건을 구하는 거야. 됐니? 이거 허근날 수도 있어요. 됐습니까? 됐지? 자, 그 다음 보자. 귀한 거 문제야. 야, 이거 그냥 먼저 그거 안 쓰고 한번 해볼게. 자, 얘가 두 1차식 곱이야. 그럼 인수분해 해보자. 자, 2x제곱이고요. x에 있는 거 뭐 있죠? 여기 y-1 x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 남는 게 뭐야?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2y 마이너스 k잖아. 맞아?
그래 안 그래? 아니 근데 생각 잘 해봐. 얘는 얘가 지구 묶어가지고 얘가 나와야 되거든? 근데 얘가 인수분해가 안 되니까 어떻게 뭐 왜? 이거 곱의 자리고 그거 두 개 더한 게 얘잖아. 근데 얘가 인수분해 안 돼. 얘 할 수 있겠니? 못해. 물론 여기 넣어가지고 찍을 수 있겠지만 얘를 못한다고 지금. 그렇지? 맞아? 그럼 잘 봐봐. 자 보자. 이 상태에서 얘를 한번 뭘 써볼까? 근의 공식 써보자. 근의 공식. 맞아? 그냥 원래는 D0, D0, D0인데 자 이걸 0처럼 보고 한번 써볼 근의 공식 X는 그게 뭐야? 2a분의 얼마? 4분의 맞아? 그 다음 뭐 하면 돼? 마이너스 b 풀마 루트 이게 뭐야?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아니야? 그러니까 플러스 얼마 되는 거야? 8. 그 다음 y제곱 빼기 2y 빼기 k란 말이잖아. 맞아? 근데 얘가 몇 개 나와야 되는 거야? 한 개 나와야 돼. 그래야지 인수분해 되는 거니까. 자, 봐봐. 자, 봐봐. 얘가 벌써 D0 하나 나온 거지. D0. 어? 그 다음에 자, 이 안에 걸 잠깐 봐봐. 이 안에 거. 그럼 걔는 y제곱, 그러니까 9y제곱 맞아요? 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16에다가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얼마? 18y 되는 거 맞아요? 자, 플러스 뭐돼? 1, 마이너스 8k지. 근데 이게 뭘 가져야 돼? 어떤 제곱 모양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뭐 돼야 돼? 그러니까 이게 0이 돼야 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0이 아니라 얘가 뭐야 돼? 얘가 또 중근을 이런 제곱 모양이 나와야 한단 말이야. 그래야 식이 인수될 거 아니야, 1차로. 그럼 얘가 이렇게 제곱 모양 나온다는 건 뭐야? 얘가 또 중근이란 얘기인 거지? 그래 안 그래? 됐니? 그럼 써보자. A 값 9고 B 다시 값 마이너스 9고 C 값 1 빼기 8K란 얘기잖아. 그래 안 그래? 봐봐. 이거 0 되는 거에 다시 판별식이잖아. 이 0이 이게 y에 대한 게 중근은 돼야 되고 됐니? 그리고 그거가 또 중근을 가져야 한다는 얘기인 거야. 그래야지 이게 제곱 모양 나가서 4분의 마이너스 y 뿔마 루트 어떤 별 제곱 돼가지고 얘가 어떻게 별 나갈 거 아니야. 그래야지 두 개로 인수될 거 아니야. 됐니? 그런 이유란 말이야.
됐어? 근데 이건 매번 이렇게 푸는 건 바보짓이지. 맞아? 자, 이제 암기야 이제. 먼저 판별식의 판별식이 0이다. 자, 판별식 D1 쓰자 먼저. B의 제곱, B의 제곱 마이너스 4ac 플러스 8 y제곱 빼기 2y 빼기 k는 0. 됐니? 그럼 정리 한번 해보자. 9y제곱 얼마 그 다음에 마이너스 18y 그 다음 플러스 1 빼기 k는 0에 판별식의 판별식 D2 쓰자.
1 빼기 8K.
아, 8k sorry. D0 나왔지? 그 다음에 D2 쓰자. 됐니? 얼마? 81. 되나? 마이너스 AC 마이너스 AC가 0이다. 이게 판별식의 판별식이 0이다. D0, D0, DD0. 오케이? 됐지? 암기해야 돼. 매번 이렇게 푼다는 건 바보짓이란 얘기야. 알겠니? 됐니? 판별식의 판별식이 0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자, 까자 이거. 9 될 것이고 1 될 것이고. 그러니까 9 빼기 1 더하기 8k는 0 돼서 되나요? 8k는 마이너스 8, k값 얼마? 마이너스 1이 정답이다. 다시 한번 이거 분명히 쌤이 이유 설명했어. 어? 다시 한번 x제곱과 y제곱 포함된 2차식이 있는데 걔가 x와 y에 대한 두 1차식으로 인수분해 되기 위한 뭐뭐의 값을 구하자라고 했을 때는 한 문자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 후 판별식의 판별식이 제로다. 됐니? D0, D0, DD0이다. 이건 학교 시험 나오면 애들이 많이 틀려요. 그러니까 알아둬야겠죠. 됐지?